이탈리아에서 로맨틱한 분위기의 서사가 있었던 우재와 재현. 우재는 계속되는 선택이 재현과 이어지자 인연이라고 생각했고, 서울에서 우재는 재현이 변호사라는 것에 부담을 느끼기 시작하는데, 또 다른 이탈리아에서 서사가 있었던 창환 지원 커플. 서로의 책을 선택하고 가치관도 비슷해 서로 운명의 상대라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공개된 뒤 창환보다 15살이나 어린 지원을 보고 창환은 지원을 배려하여 거리를 두기 시작했는데, 우재 재현 커플과 창환 지원 커플이 어색해질 때쯤 계약 연애 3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 재현에게는 솔직하게 직진하는 지민이, 창환은 채은과 계약 연애 커플이 되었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 우재와 페어링된 상대는 지원. 그런데 우리 우재가 달라졌어요. 원래 우재가 마음에 있었던 사람은 지원이었던 것. 오해가 풀린 우재는 빛의 속도로 지원에게 직진으로 마음을 표현하고, 지원은 이에 질세라 재현 앞에서 우재 팔짱을 끼는데 반전의 커플이 생기고 있는 하트 페어링.